임명장 김민정. 임명장 김주물 명함. 임명장 백이 군산시 근무를 명함. 임명장 서지은 무주군 근무를 명함.
신규 교사 임명을 온 마음을 모아서 정중하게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여기까지 잘 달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와야 할 곳으로 오신 겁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빛나는 지역, 전라북도. 그곳으로 여러분들이 오신 거예요. 교육은요, 가장 중요한 것이 기다려주는 겁니다. 아이들이 학교 오기를 기다리고, 아이들이 성장하기를 기다리고, 아이들이 변화하기를 기다리고, 그리고 제 발로 걸어가기를 기다리는 겁니다. 간단하게 임명장 수여식할 수 있잖아요. 왜 그랬을까요? 과목 대표만 드리면 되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계속 한 분 한 분 다 드렸을까요? 오늘은 그래 다행히 다리에 쥐가 안 났어요. 사, 순간순간 저쪽 뒤에 가서 계속 다리 운동을 했거든요. 어, 교육감 초년 시절에는 이런 거 잘 못했어요. 근데 이제 해보니까 교육감도 성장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기 가서 이렇게 다리를 움직이고 하는 것도 그전에는 몰랐는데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교육감으로서 스님들에게 임명장을 드릴 때 순간순간 어떻게 그 몸의 피로를 풀어나가는가, 이걸 알게 되는데 시간이 걸렸어요. 세월이 걸렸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축하를 받고 또 축하를 해주고 그런 기다리는 순간을 맛보신 겁니다. 동료 교사들이 임명장을 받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것, 이건 두 번 다시 올 수 없는 경험입니다. 이건 다시 보기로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지금 잘 이 시간을 지켜보고 계시는 겁니다. 미국 하버드대학교에 토드 로스라는 교수가 있어요. 아, family name이 상당히 좋죠. 로스, 장미래, 장미. 토드 로스. 어, 이분이 쓴 책 중에 The End of Average, 평균의 종말이라는 책이 있어요. 거기서 여러 가지 질문 던지거든요.
Is your child an A student? 당신의 아이는 A급 학생입니까? 이런 식으로 질문을 계속 던져요. 그런데 이분이 같은 대학의 동료 교수 오기 오가스라는 교수와 함께 공동 연구를 했어요. 그 연구의 이름은 다크호스 프로젝트입니다. 다크호스 아시죠? 그 프로젝트를 했어요. 그것을 책으로 냈거든요. 연구 서적이죠. 그 책의, 책의 제목이 다크호스. 그리고 부제가 Achieving Success Through the Pursuit of Fulfillment. 실행의 추구를 통해서 얻는 성공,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다크호스라는 말이 인류 역사에 맨 처음 나온 것, 그건 천팔백삼십일 년 영국입니다. 작가 벤자민 디즈레일리 아시죠? 이분이 소설을 썼어요. 소설 제목이 The Young Duke예요. 젊은 공작. 그 소설에서의 주인공이 The Duke of Saint James, 세인트 제임스 공작입니다. 경마가 벌어진 거예요. 경마가 벌어지면 대, 대충 예측을 하잖아요. 이번 게임에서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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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두를 유지할 거다. 그 중에서 가능성 일 번 누구, 이 번 누구 이렇게 했겠죠. 그런데 이 소설의 주인공인 The Duke of Saint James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는데 갑자기 튀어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승리를 sweeping triumph, 확 쓸어버리는 승리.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죠. 저게 누구야? 저게 누구야? 여기 계신 선생님들, 어떤 분들은 정규 교서 탁탁 맞춰가지고 몇 살에 초등학교, 몇 살에 중학교, 몇 살에 고등학교, 그 다음에 몇 살에 대학교, 그 다음에 한 번 낙오도 없이 바로 시험에 패스하는 그런 분도 계시겠죠. 그러나 그렇지 않은 분도 적지 않아요. 이 길도 가보고 저 길도 가보고 하다가 여기까지 오신 분이 계세요. 어떠세요, 그런 선생님들? 내가 다크호스다 그 생각 안 드세요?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은 이 우주의 주인공이고 여러분 삶의 주인공입니다. 다크호스, 나는 내 인생의 다크호스다. 교사에게 경쟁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성장이 중요한 겁니다. 끊임없이 성장하셔야 됩니다. 완벽한 교사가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Perfect teacher. 이건 여러분 자신을 피곤하게 만들고 그리고 함께 있는 사람 피곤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교사가 아니라 excellent teacher.
탁월한 교사가 되시기 바랍니다. 누구하고 경쟁을 통해서 탁월해지는 것이 아니고 내 스스로 평가할 때, 아, 나 참 멋있어, 잘 나가고 있어, 어쩌면 이렇게 교사로서 당당하게 설 수 있나. 그러면 여러분들 탁월한 겁니다. 타자 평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기 평가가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 전라북도 교육청 소속 교사가 되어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곳에서 아이들을 만나고 교사로서의 그 길을 제대로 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일 아끼지 않겠습니다.